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국화를 분갈이를 해줘 보니까 너무너무 잘 돼서 저는 분갈이를 하는데요. 분갈이 해볼게요. 이렇게 이제 요거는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너무너무 활착을 잘하고 3일차입니다. 이거 보세요. 여기다가 세면장 온실에 넣고 매일 물을 아침 저녁에 두 번씩 줍니다. 이렇게 요것도 분홍 폼폼 국화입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화분에다가 이거는 요렇게 우물정 화분에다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우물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고 정말 이쁘네요. 이렇게 이쁜데 한 포트 5,000원짜리. 아, 정말 볼수록 이쁩니다. 요것도 보세요. 요것도. 이거는 소망국화인데 엄마야, 소망국화가 어쩌면 이렇게 예쁩니까? 구절초라기도 하고 소망국화라기도 한답니다. 이거는 이렇게 보면 겹으로 약간 겹입니다. 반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겹이 됩니다. 두 겹으로 이렇게 피는데 완전 겹이 아니고 너무 볼수록 예쁩니다. 볼수록. 이건 풀분에다가 이제 이렇게 심었고, 요거는 흙이 그나마 괜찮아서 심었고, 요거는 흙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퐁퐁은. 그래서 저 위에 걷어내고 그 밑에 털어내고 이렇게 해서 심었고, 자, 요거는 분홍 대국입니다. 분홍 대국을 여기다가 요렇게 해서 심었는데 이게 가벼워 놓으니까 바람 불면은 요리조리 넘어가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흙을 반 털어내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싱싱합니다. 싱싱합니다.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거는 폼폼 국화인데 이렇게 분갈이 했는데 이것 좀 보세요. 꽃 한번 피고 싹 잘라내고 나서 다시 이렇게 핍니다. 20일차. 이건 노란 혹꽃 스위트 국화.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야, 정말 이쁘네요. 이거 여러분 이 꽃 키워보세요. 참 이거는 잘 됩니다. 까다롭지가 않아요. 이 꽃은 정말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너무 예쁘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탈탈 털었습니다. 이거는 뿌리 하나도 없이 씻었습니다. 요거는 빨간 겹국화. 이것도 20일, 요거 20일 비 올 때 다 심었지 않습니까? 요거는 스푼국화, 스푼국화. 근데 이거 심었는데 여기는 또 이렇게 꽃대 올립니다. 새 꽃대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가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꽃이 분홍색으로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항아리에다가 확실히 심어주면 이쁘긴 합니다. 우물정 항아리. 근데 이거는 요 지하져서 바래져서 가격이 얼마인지도 모르겠고, 이거는 15,000원 같은데 이름도 자세히 모르겠고 이렇게 지하져서 모르겠어요. 근데 꽃이 정말 이쁘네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작년 겁니다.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풍성하게 안 피어도 자 이렇게 선이 이렇게 항아리에서 키우면 키가 올라가지 않고 적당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피워주니까 굉장히 이도 멋스럽네요. 이렇게 멋스럽습니다. 작년에 구입한 스위트 국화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어. 이거 진작 잡아줘야 되는데 줄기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는데 요 항아리에는 딱 이렇게 적당하게 딱 올라가서 이렇게 해서 피니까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노랑 퐁퐁 국화가 여기다가 하나 심었는데 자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작년 거 요렇게 레인보우 국화 요렇게 심었는데 얼마나 활짝 자라고 요렇게 전부 다 포트 틀어서 이렇게 큰 낮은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 낮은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전부 꽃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인보우 국화입니다. 이렇게 합식으로 많이 합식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너무 잘 살아주고 있죠. 이건 제법 이렇게 꽃을 제법 이만큼 올렸습니다. 요렇게 제법 올렸고, 요거는 금방울 국화가 한번 처음에 피고 두 번째 이제 이렇게 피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것도 그지? 아이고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사랑스럽네요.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한번 싹 피고 두 번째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화분에서 이거 분갈이 못 해주고 화분에서 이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분홍색으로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보여드립니다. 폼폼 국화가 이게 이제 피봐야 알겠는데 어떤 색인지 이렇게 올라옵니다. 너무 사랑스럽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년에 여기다가 삽목을 했어요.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핍니다.
그린색이 작년에 여기다가 삽목 하나 한 게 성공을 해서 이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작년에 거 그린색 이렇게 키가 제법 올라가는데 키가 좀 올라갈 때 이거를 잘라줘야 되는데, 그래서 새싹이 나와서 피워주면은 키가 안 크는데 이건 키가 좀 큽니다. 이렇게 예쁜 색으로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폼폼 국화, 우리 폼폼 국화 작년에 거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사주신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거 보세요. 여기다가 이제 거름을 넣고 흙을 복토했습니다. 이렇게 예쁜 색으로 이렇게 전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작년 거 예쁘죠? 이렇게 다 색깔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진짜 예쁘네요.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좀만 더 있으면 꽃이 활짝 피겠습니다. 아유, 이것도 제가 어제 올려드렸지만은 얼마나 이 풀분에다가 이렇게 요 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심었는데 위에 털어내고 밑에 조금 털어내고 심었는데 이렇게 잘 살아갑니다. 와, 정말로 이거 좀 보세요. 포트에 있는 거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너무 빠르게 빠르게 이렇게 활착을 하면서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 이렇게 저는 조금 털어서 심는 거를 권할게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아이고, 정말 이 색이 예쁘네요. 하얀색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꽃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합식으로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합식으로 너무너무 잘 살아가고 있죠. 자, 이렇게 심어 볼게요. 스트라이프 국화가 굉장히 새싹이 많습니다. 이렇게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합식으로 하려 했는데 합식으로 안 하고 이거 보세요. 이래서 그냥 이대로 하나만 이거 심어주고, 이 아이가 참 실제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굉장히 예쁩니다. 실제 보면 너무너무 예쁜데 이 아이가 흙이 이제 이건 좀 젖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만 조금만 걷어내고 이렇게 조금만 걷어내고 이렇게 조금만 걷어주고 위에만, 위에 이쪽에만 요렇게. 중부지방에는 또 날씨가 빨리 추워지니까 그냥 심어주세요. 그냥 심어주고 봄에 다시 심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국화는 웬만하면 잘 살아갑니다. 이 정도 좀 들게요. 요 옆에만 이렇게만 들게요. 이렇게만.
자, 이렇게만 틀었습니다. 이 정도 이렇게 틀었습니다. 펄라이트를 여기다가 흙에다가 조금 더 넣었고, 이렇게 토동혁기 30%, 또 향기토가 30%, 펄라이트 좀 더 넣었고, 황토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황토가 들어가면 흙이 새 흙으로 됩니다. 그래서 황토를 좀 이렇게 좀 넣었고, 부엽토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좀 흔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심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낮은 화분입니다. 화분이 낮아요. 화분이 낮습니다. 낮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딱 얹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화분에, 낮은 화분에 이렇게 심어주면은 키가 안 크고 예쁘게 또 꽃이 필 것 같아요. 내가 키워보니까 그렇습니다. 깊은 화분도 이쁘지만은 낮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이제 심어서 키워서 또 깊은 화분에 심어줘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할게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꽃인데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이렇게 심었고, 여기다가 마사를, 잔마사, 조림 마사를 덮어주고, 이제 여기서 반그늘에 놓고 물을 매일 줘야 되겠죠. 반그늘에 놓고, 반그늘에다 놓고 물을 매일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요거 하나는 이렇게 했고, 요거는 자, 아이고, 요것도 너무 예뻤어. 이것도 신종인데 이건 조금 작아요. 저거보다 조금 이건 화분이 적습니다. 여기다가 놓고 이것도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가 또 하나가 구부러 다니길래 요거 하나 같이 이렇게 심어 줄게요. 이렇게 해서 요건 완전히 틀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다 틀었습니다. 이건 화분이 많이 작습니다. 낮다가 낮은 화분입니다. 눌리니까 쏙쏙 들어갑니다. 안전자리가 딱 잡혔죠. 이제 이렇게 해서 복토를 해줘야 되겠죠. 이 복토를 이렇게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좀 높여서 복토를 위로 조금 올려서 중심도 잡히게 위로 조금 올려서 복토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선이 이거 보세요. 다 분홍선이 싹 있습니다. 요 꽃잎에 뺑 돌아가면서 있는데 너무너무 이쁩니다. 아우, 저는 이 꽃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참 특이하게 이렇게 제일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트라이프 하고 이렇게 같이 했는데, 요거는 이제 밀어 몰려가 이렇게 이제 쳐주면은 빨리 활착이 됩니다. 활착이 엄청 빠릅니다. 이렇게 해서 매일 이제 물을 줘야 됩니다. 이것들은 3일 전에 했고 3일 전에 분갈이 다 해놔됩니다. 이렇게. 아, 정말 이쁩니다. 어쩌면 이 아이가 이렇게 예쁩니까? 이것도 예쁘고 소망도 예쁘고 다 예쁩니다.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했고, 이것도 정말 예쁘죠. 이렇게 다 하나같이 국화들이 예쁩니다. 그래서 삭막한 뜰에 이 국화들이 이제 자리 잡으면 바깥으로 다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